안녕하세요. 오징어 게임의 대성공 이후 많은 한국 작품들이 세계적으로 퍼져나가고 있습니다. 그런 오징어 게임의 장르는 서바이벌과 배틀로얄이라고 합니다. 그렇다면 배틀로얄이란 과연 무엇일까요? 이번 시간에는 배틀로얄 장르의 애니메이션과 배틀로얄이 현재와 같은 형태로 변화하게 된 계기를 준 작품에 대해 알아봅시다. 배틀로얄 장르는 배틀로얄이라는 소설에 의해 제대로 된 자리를 잡은 장르입니다. 이전까지는 배틀로얄이라는 개념은 존재했지만 그 장르가 확실하게 자리를 잡고 있지 않았습니다. 배틀로얄 소설이 영화화된 것이 현재 잘 알려진 배틀로얄이라는 영화입니다. 배틀로얄물도 좀비 아포칼립스물과 비슷하게 사회 비판적인 시각을 가지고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덕분에 섬세한 설정과 사회 비판적인 시선이 좋은 시너지를 가지게 되어 영화 배틀로얄은 큰 성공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성공한 배틀로얄 영화판에 이어 다양한 배틀로얄 영상물들이 나오게 되었습니다. 그중 현재의 대부분의 개념을 정착시킨 작품은 가면라이더 류우키입니다. 가면라이더가 적들과 싸우는 것보다 자기들끼리 싸우는 작품으로 기억되는 가장 큰 이유가 아마 류우키 때문일 것입니다. 작품의 세일즈 포인트마저 열세 명의 라이더들이 배틀로얄을 벌인다일 정도로 가면라이더 시리즈 자체에도 큰 변경점을 준 작품입니다. 하지만 배틀로얄 장르의 작품답게 결말이 참으로 암울합니다. 하지만 이런 스토리는 히어로의 이미지를 내세우던 다른 가면라이더 작품과 이질감이 심했고 덕분에 기존의 팬들한테는 당시에는 많은 비판을 들었습니다. 물론 그렇다고 그것이 매출에 영향을 준 것은 아니어서 당시 작품 중에 가장 잘 팔린 작품이었습니다. 가면라이더 시리즈의 이단아 취급을 받던 류우키는 역으로 배틀로얄이라는 장르에 큰 영향을 줘서 각본가 우로보측에는 류우키는 배틀로얄물의 금지탁격인 작품이라 어떻게 만들어도 비슷해진다라고 했습니다. 보통 배틀로얄에서 승리할 경우 어떤 방식이든 소원을 이루어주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승리의 목적이 소원이 아니라 탈출인 경우도 있습니다. 애니메이션 BTOOOM은 서바이벌 게임의 이용자들이 한 무인도에 떨어져서 그곳에서 살아남기 위해 배틀로얄을 하는 작품입니다. 보통 총 혹은 특수 능력이 있는 경우가 많으나 이 작품은 폭탄을 이용해서 싸워야 합니다. 사실 작품 자체만 보면 준수한 작품이지만 육 화에서 무려 십 분 동안 검은 화면만 나오는 방송사고가 일어나서 최악의 에피소드로 기억되고 있었습니다. 기본적인 서바이벌, 배틀로얄이라는 장르에서 벗어나지 않기 때문에 그런 류의 작품을 좋아하시면 재미있게 볼 수 있습니다. 이 작품에서 탈출을 하기 위해서는 레이더 칩을 여덟 개 모아야 하는데 얻기 위해서는 나머지 일곱 명을 죽여 그 소유권을 가져와야 합니다.
이런 류의 서바이벌 게임에 참여하게 된 이유는 누군가의 원한을 샀기 때문입니다. 쪽지에 특정 인물의 이름을 적어 보내면 그 사람을 무인도로 강제로 보내서 이 서바이벌 게임에 참여하게 합니다. 누군가의 원한을 사서 이상한 무인도로 보내져서 배틀로얄을 하는 작품이 재미있을 것 같다면 한번 시청해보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어떤 한 부분에 대한 미래를 볼 수 있는 일기를 통해 배틀로얄을 펼치는 미래일기입니다. 미래일기는 배틀로얄이라는 장르보다 윤호의 얀데레성이 더 임팩트를 가지고 있는 작품이지만 작품 자체만 놓고 봐도 충분히 흥미로운 작품입니다. 연출과 작화면에서는 호평을 받았으나 그 좋은 작화가 잘 유지되지 못한 점에 대해서는 비판을 받았습니다. 상당히 긴 분량의 원작을 이쿨 분량에 압축하니 작품 전개가 매끄럽지 못하고 빠르다는 점에도 비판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원작에서 개연성이 떨어지는 부분을 보충하는 방식으로 애니메이션을 전개했고 원작에는 없던 떡밥을 주는 등 작품에 몰입할 수 있는 여지는 주었기 때문에 오래 기억되는 작품으로 남아있습니다. 사용자의 특색에 맞는 미래를 보는 일기로 배틀 로얄을 하지만 강한 미래시는 오히려 밸런스를 부수는 계기가 될 수 있기 때문에 그 밸런스를 잘 유지했습니다. 각 일기와 사용자에게 장단점을 부여해서 좋지 못한 일기를 사용자의 능력으로 커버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작품이 소년 만화이기는 하지만 작중 일기 사용자들 전원 선한 인물이라고 보기 어려운 작품입니다. 덕분에 느와르물과 같이 음침하고 어두운 분위기가 유지됩니다. 잔혹하고 음침한 작품으로서 좋은 평가를 받았기 때문에 취향만 맞으면 상당히 흥미롭게 볼 수 있습니다. 마법소녀 마도카 마기카로 인해 뭔가 이상해진 마법소녀물에도 서로 죽고 죽이는 애니메이션이 있습니다. 그런 배틀로얄 중에 직접적인 변신을 하는 경우가 마법소녀 육성계획입니다. 상당히 진부한 내용인 마법소녀들이 죽고 죽이는 싸움을 한다는 설정을 지닌 마법소녀 육성계획은 원작 소설의 높은 퀄리티랑 만나 원작 팬들에게도 호평을 받는 애니메이션이 되었습니다. 무인편인 한 건을 애니화했기 때문에 소설에서 스킵이 된 부분을 보충하는 식으로 전개되어 급전개와 같은 문제점은 없습니다. 하지만 무인편만을 애니화하려고 계획했기 때문에 후속작에 대한 떡밥은 전면 삭제되어 방영되었습니다. 마법소녀의 특징 중에 하나인 희망, 꿈, 정의는 존재하지 않고 마법소녀가 되는 자격 또한 희망찬 주제가 아니라 재능인 암울한 작품입니다. 근데 재능만 있으면 누구나 마법소녀가 될 수 있기 때문에 나이, 성별, 종족 불문 다양한 마법소녀가 등장합니다. 덕분에 작품이 상당히 잔혹한 편이지만 한국에 들어올 때 애니맥스에서 잔인한 부분은 편집했기 때문에 그런 부분이 남아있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무삭제편에는 일본에서 방영한 것과 마찬가지로 잔인한 장면이 다수 들어가 있습니다. 단점이라고 할 수 있는 부분은 롱테이크 연출을 이용해서 액션씬을 만들어냈으나 작품에 많은 자본이 부여되지 않았기 때문에 다소 어색한 부분이 있습니다. 원작이 액션 장면을 잘 썼다는 평가를 받았다는 것을 생각하면 아쉬운 부분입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원작 소설 자체의 평가가 좋기 때문에 기승전결이 완벽하게 짜여진 소설을 부가적인 외전과 기타 오리지널 애니메이션으로 메꾸면서 영상화한 애니는 그 특유의 장르가 가지고 있는 호불호만을 견딜 수 있으면 좋은 작품입니다. 마법소녀는 아니지만 마법소녀물이라고 할 수 있는 마이히메입니다. 바야흐로 이천사 년에 나온 프리큐어 시리즈와 마법소녀 리리컬 나노아 시리즈와 함께 마법소녀물의 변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보면 세 작품 다 이천사 년에 나왔는데 이천사 년에 도대체 마법소녀물에 무슨 일이 있었는지 궁금합니다. 미소녀 메카물에 큰 영향을 준 작품으로 당시에도 큰 인기를 가진 작품입니다. 문제는 분명히 마지막 화 직전까지는 명작으로 평가받던 작품인데 마지막 화 이후 비판이 좀 생겼습니다. 그럼에도 밝은 학원물인 작품이 비극으로 넘어가는 과정을 어색하지 않게 그리면서 후에 많은 작품이 이런 전개를 따르는 계기를 만들어줬습니다. 마이히메는 변신은 아니지만 엘리멘트라 불리는 무기를 이용해서 싸웁니다. 거기에 차일드라 불리는 소환수 또한 등장합니다. 이 소환수가 파괴되면 자기 자신이 죽는 것이 아니라 자신이 가장 소중히 여기는 누군가가 죽게 됩니다. 이 소중한 누군가가 누구인지 밝혀내는 것 또한 작품의 전개 중에 하나입니다. 마지막 화만 참고 볼 수 있으면 정말 재미있는 작품이지만 마지막 화가 좀 많이 특이하게 끝나서 그것에 따른 비판이 있는 것이 아쉬운 작품입니다. 무언가를 소환해서 배틀 로얄을 하는 작품 중에 가장 유명한 작품은 Fate 시리즈입니다. 여기서 소개할 작품은 그런 Fate 시리즈 중에 작품의 전개상 첫 작품인 Fate 스테이 나이트보다 먼저인 Fate 제로입니다. 스튜디오 딘에서 유포테이블로 넘어가서 처음 만든 Fate 시리즈인 Fate 제로는 페스나 이후 잠잠해진 Fate 시리즈의 새로운 바람을 불어넣은 작품입니다. 초창기 유포테이블 작품이었기 때문에 그 특유의 단점이 있었지만 그럼에도 높은 작화와 액션씬 덕분에 현재까지도 인기를 끌고 있는 작품이 되었습니다. 성배전쟁이라는 설정이 마스터와 서번트들의 배틀로얄을 보여주기 때문에 성배가 그리 오염되지 않은 Fate 제로에서는 보다 더 명확한 배틀로얄을 보여줍니다. 물론 본편인 페스나 또한 Fate 루트랑 유비더블유 루트에서는 배틀로얄 요소가 있었으나 성배가 오염되고 기타 문제가 생긴 헤븐즈 필 루트에서는 배틀로얄물이 아니게 되었습니다. 다른 Fate 시리즈와 비교해서 상당히 우울한 분위기를 가지고 있는 작품입니다. 그럼에도 원작가인 나스 또한 Fate 제로가 방영하기 전부터 높은 관심을 주었으며 방영된 후에도 많은 곳에서 큰 호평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이 작품 또한 어찌되었던 페이트 스테이 나이트의 프리퀄인 만큼 페이트 시리즈를 알고 있다는 전제하에 만들어진 장면 또한 있기 때문에 모르면 이해하기 어려운 부분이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또 프리퀄이기 때문에 모든 설정이 동일하지는 않지만 페이트 제로를 보고 페이트 스테이 나이트를 보면 각 등장인물들이 왜 저런 반응을 했는지 알 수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서로 죽고 죽이는 장르는 그 특유의 심리전과 액션으로 인해 많은 흥미를 불러올 수 있는 장르입니다. 다양한 전술과 능력을 이용해서 다양한 전투를 보여주는 배틀로얄 장르는 현재에는 틀이 굳혀진 상태지만 추후에 또 다른 장르로 변할 수 있는 가능성이 높은 장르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배틀로얄을 보여준 작품이 있다면 댓글로 알려주세요. 또한 만약 여러분들이 궁금하신 주제나 장르가 있다면 역시 댓글로 알려주세요. 그럼 새로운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만약 가능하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합니다. 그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